반갑습니다. 1학년 통합과학 담당교사 Dongno입니다. 원래대로라면 교실에서 함께 화기애애한 즐거운 수업이 진행됐어야 하는데 아쉽게도 온라인으로 먼저 만나게 되네요. 여러분과 첫 만남이라 최대한 빨리 교실에서 만나길 기대하겠습니다. 통합과학은 수요일 4교시와 금요일 1, 2교시에 수업이 있으니 성실하게 강의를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강의는 EBS 온라인 동영상 강의로 진행됩니다. 1학기에 배울 내용인 첫 단원인 물질과 규칙성은 우주 초기부터 우주와 생명체를 구성하는 원소들이 어떻게 형성되고 응집되어 태양계를 비롯한 모든 항성과 고체 물질들이 만들어졌는지 이해하게 되고, 이러한 우주의 역사를 이해하기 위하여 전자기파가 이용되는 것을 탐구해야 합니다. 지각과 생명체를 구성하는 물질들로부터 기존 물질의 성질을 변화시켜 개발한 신소재까지 다양한 자연 구성물의 물질을 파악해야 합니다. 중력과 역학적 시스템은 중력의 중요성을 알아야 하고, 중력을 받는 물체가 운동할 때 특징을 실험을 통해 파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울러 자연현상이나 생명현상에서 중력의 역할을 토의해 보도록 합니다. 또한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충돌 현상을 힘과 관련지어 이해하고 관련된 안전사고의 피해를 줄이기 위하여 어떤 장치가 갖추어야 하는지 조건을 찾아보아야 합니다. 활동지와 퀴즈는 강의를 청취한 후 풀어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채점을 통해 무엇을 틀렸고 모르는지를 확실하게 인지해야 합니다. 통합과학의 가장 중요한 밑거름은 자연현상의 원인과 결과, 그리고 상호작용과 순환 과정을 이해하고 탐구하는 것입니다. 시작이 반이라고 하였습니다. 우리 다 함께 최선을 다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